안녕하세요. e편한 주식 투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예, 다 끝나가고 있죠. 십이월 이십구일 일요일 예, 오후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어, 여러분께서 한번 잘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영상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차전지 음, 뭐 계속 예, 매수 타점도 잡고 하는데 언제 예, 올라갈 타이밍이 되는지 그거에 대한 상당히 좋은 예, 힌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거는 음, 기사가 나온 거기 때문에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예, 보신 분들은 굳이 예, 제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어, 테슬라 주가는 잘 나가고 있죠. 물론 예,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날 새벽에 끝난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 주가는 하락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잘 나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예, 그리고 사 분기 인도량, 예, 이것도 예, 예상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기차에 꼭 들어가는 이차전지 어, 제조사들의 주가는 좀처럼 생각보다 많이 못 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테슬라가 잘 팔리면 혹은 잘 팔릴 것으로 기대가 되면 이차전지도 예, 같이 예, 잘 팔리거나 혹은 잘 팔릴 것으로 기대가 돼서 주가가 올라갈 법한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 분석과 전망들이 이미 나와 있죠. 왜냐하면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정책 불확실성, 그리고 어, 플러스 알파로 중국 제조사들의 예, 저가형 물량 공세 등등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차전지 기업들의 손익구조 분석으로 이차전지 업종을 보는 포인트를 어떻게 잡으시면 되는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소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자재를 항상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모닝브리핑에서도 기본적인 원자재는 예, 매일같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원자재를 할 때, 음, 가끔 한 이 주에 한 번, 예, 주에 한 번 이렇게, 어, 원자재 가격을 해, 예, 흐름을 해드리는데, 어, 이거에 좀, 어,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지 않고 있죠. 왜 그러냐면 계속적인 하락 추세예요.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보고 싶은 것만 보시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여러분. 주식 투자라는 거는 어느 유명한 전문가의 얘기만 듣고 매수를 하시는 것도 중요, 어, 그 유명한 전문가라는 사람이 여러분 모두의 재산을, 재산 맞잖아요. 재산을 책임져 주진 않습니다. 모든 유명한 유튜브, 예, 영상에서도 투자의 판단은 본인이 있고 모든 투자의 책임 뭐 부터 해가지고 그렇게 다 써있는 이유가, 전문가들, 사실 전문가라고 해본들 어, 수익을 내는 사람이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예, 되게 저, 웃겨요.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따지고 보면 계좌를 못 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자, 일단 뭐 그렇다고, 예, 하고요. 아, 저는 계좌도 까고 지금이라도 계좌 까라고 하면 깔 수도 있습니다. 거래 내역 까라고 하면 깔 수도 있고요. 예, 언제든지 뭐, 예, 예수금 비율부터 해가지고 언제든지 오픈이 가능합니다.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이차전지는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예, 분리막 등등 생산하는 소재하고 이거를, 예, 셀메이커라고 하죠. 사들여가지고 이차전지를 완성하는 완제품, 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요런, 예, 소재 업체들 같은 경우는 양극재라고 하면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등이 대표적이고요. 뭐 후자라고 하면 엘지엔솔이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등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차전지 업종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이들의 대략적인 손익구조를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바운딩 계약 뭐 등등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아, 그런 거는 통하지 않아요. 엘지엔솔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이천이십이 년 사업보고서를 기준으로 손익을 변동비와 고정비로 나눠서 재구성을 해보면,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차전지는, 어, 이천, 작년에만 오른 게 아니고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부터 실질적으로는 계속 우상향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 작년, 예, 여름부터, 예, 하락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일 년 반 정도 하락했으니까 이제, 어, 좀 괜찮을 거다라고 하는데, 어, 그거, <laughs> 그거는, 예, 일 년 반 하락한 종목이 모두 괜찮다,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 대기업 중에서 안 올라갈 종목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팩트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손익계산서를 보시면, 예, 많고 많은 비용 항목들이 있지만 크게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원재료, 급여는 인건비죠. 감가상각. 원재료가 차지하는 비, 비중이 매출 원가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예, 압도적이에요. 이 말은 어떤 걸 뜻하냐면 곧 이차전지 업체의 분석은 철저히 원재료비를 따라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그 출발점은 니켈, 코발트, 망간, 예, 리튬 같은 광물 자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제가 한때 구매팀에서 굉장히 오랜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예, 근무를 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걸 지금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글로벌 광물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쯤에 정점을 찍은 다음에 꾸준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작년 상승은 뭐냐라고 한다면 예, 포모 현상이 불러온 예, 뭐라고 표현드려야 될까요? 포모 현상이 불러 이미 재작년부터 원자재 가격은 좀 떨어지고 있었어요. 작년에는 포모 현상이 불러온 수급 쏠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니켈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피크 찍고 하락을 하고요. 어, 니켈도 아침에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죠. 리튬은 뭐 중국 탄산 리튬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말씀을 드리고요. 코발트, 이게 비싸요. 코발트가 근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고점 찍고 내려가고 있고요. 망간 마찬가지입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요. 흑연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흑연, 예, 천연 흑연보다는 인조 흑연, 이 중국 쪽 이런 쪽이죠. 원재료가 하락하면은 언뜻 생각하시면 이 원재료를 사갖고 와서 제품을 만드는 소재 업체들한테 좋을 거 아니냐? 아닙니다. 예, 오히려 실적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원재료 가격이 낮아지는 것만큼 혹은 그보다 더 큰 폭으로 판매가가 깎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차전지 소재 업체들은 사업보고서에 주요 제품 가격 변동을 공시하지 않아요. 한번 찾, 찾아보세요. 하지만 엘지엔솔이나 등등 어, 이런 예, 셀메이커들은 원자재 가격 추이를 공시합니다. A가 파는 가격을 공개하지 않는다면 B라는, 예, 사는 B라는 사람이 사는 가격을 통해 가지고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엘지엔솔은 원재료 주요 매입처, 예, 이거를 엘엔에프 등이라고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주요 매입처 엘엔에프 등 이렇게 있죠. 이십사 년 반기보고서예요. 그래서 이차전지 소재업체들의 납품 가격 추이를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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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 삼 기, 사 기, 제오 기, 반기 킬로그램당 어떻게 됐죠? 양극재인데요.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구 점 구팔 불, 올해 반기말 기준으로요. 그러면 삼십사 점 사칠 불 제사 기, 이십삼 년 말이요. 예, 이거였던 거를 비교하면 사십 퍼센트가 하락을 한 겁니다. 즉 원재료 가격이 떨어져도 아무리 싸게 살 수 있게 됐다 한들 예, 최대 고객처, 즉 셀메이커가 사가는 가격이 반년새 사십 퍼센트 하락한다고 한다면 쉽게 이윤을 남기기가 쉽지 않죠. 더군다나 원재료 매입 시기와 제품을 납품하는 시기 간의 시차에 따른 예, 재고의 lagging 효과라고 하죠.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엘엔에프 같은 대기업, 에코프로 비엠 같은 대기업, 예, 등등 이런 대기업은 동네 구멍가게하고는 다르죠. 최소 몇 달 전, 길게는 일 년 전에 미리 사다 놓습니다. 그런데 포스코 퓨처엠 전부 다 마찬가지죠. 엘지화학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광물자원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한다면 거래처가 납품단가 인하를 요구합니다. 원재료가 싸졌기 때문에 제품도 싸게 팔아야 한다. 예, 이런 거죠. 파워게임이 벌어집니다. 그 파워게임에서 지면은 소재 업체는 납품 단가를 내려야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소재 업체는 을이다 라는 거에 속으셔가지고 많은 비중이 좀 들어가 계신 분들이 아쉽게도 좀 있으실 거예요. 내가 지금 만들어가지고 파는 제품은 육 개월 전에 사놓은 원재료로 만드는 건데 납품 가격은 하락한 광물자원 가격에 맞춰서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오백 원을 들여서 사갖고 왔던 걸 천오백 원에 팔던 걸 똑같이 오백 원을 들여가지고 만드는데 천 원에 팔아야 되는 처지가 되는 거죠. 당연히 수익성이 크게 훼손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차전지 소재업체들 보시면 매출은 예, 뭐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수익성이 낮아진 게 이런 이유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적이라는 게 P와 Q 그리고 비용의 함수라면 이차전지 소재업체들은 P에 막대한 악영향을 받은 거다. 판매 가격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매출이 아무리 늘어나도 순이익이 따라 올라오지는 쉽지 않습니다. 순이익이 따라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이차전지 예, 셀메이커는 어떤가? 셀메이커도 힘들어요. 엘지엔솔 예, 가장 현재 매출액과 예, 우리나라에서 가장 엘지엔솔이 어, 전 세계적으로도 엘지엔솔 예, 가장 음, 어떤 마켓 쉐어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요 제품의 가격 변동을 보시면 올해 들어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 예, 보이시죠? 예, 전동 공구용 배터리 해가지고 상기 품목의 제품 가격은 단위 거래선 공급가 기준입니다 라고 합니다. 작년에는 일 점 팔구 불이었는데 일 점 육구 불로 하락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소재 업체들로 받는 원재료 가격이 사십 퍼센트나 하락한 것을 보셨는데 내가 파는 제품의 가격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공급받는 원재료 가격이 훨씬 예, 더 많이 뚝 떨어졌다면 수익성이 좋아져야 되죠. 그런데 엘지엔솔의 매출 총이익률은 꾸준히 하락하고 있는 거를 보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엘지엔솔의 매출 팔았을 때의 총이익률 이거 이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삼 분기 누적으로 계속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일 년 요, 여기에는 매출은 증가했지만 비용이 더 늘면서 수익성이 감소했고요. 원재료 가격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고 이 시기에 광물 가격이 올라갔어요.
광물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피크를 찍었다고 말씀해 드렸죠. 엘지 엔솔 같은 경우는 완제품 판매 가격을 인상을 했지만 소재 업체들로부터 공급받는 원재료 가격이 더 많이 뛰면서 남길 수 있는 이익의 폭이 줄어든 거죠. 광물 가격이 폭등을 했었으니까요. 근데 올해는 완전히 다릅니다. 올해 반기까지 누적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칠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고 판매량이 절대적으로 일단 급감을 했어요. 그런데 매출 총 이익률까지 감소했다는 것은 이거요. 매출 총 이익률 이렇게 감소했다라는 것은 비용은 더 크게 불어났다는 뜻이죠. 분명 소재업체들로부터 공급받는 원재료 가격은 낮아졌는데 왜 이렇게 됐냐면 재고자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안 팔린다는 거예요. 엘지 엔솔의 재고자산은 반기 기준 오조 오천억 규모입니다. 전년 말 천오백억 정도 예, 늘었습니다. 이렇게 쌓인 재고자산은 원래 높은 가격으로 만들어서 쌓아둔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재고의 부정적인 lagging 효과가 여기서도 또 발생을 하겠죠. 제품의 판매 가격은 낮아졌는데 지금 팔아야 하는 재고는 높은 가격으로 만들어 쌓아뒀던 것이라면 당연히 수익성은 악화되겠죠. 작년부터 높은 가격의 재고를 털어내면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이 실적을 갉아먹고 있는 거죠. 재고자산 평가 손이라고도 하죠. 또 그동안 공격적인 공장 확장, 기계설비 투자, 예, 이런 것 등으로 감가상각비가 증가한 것도 수익성 악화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환율이 올라갔어요. 원달러 환율이 많이 높죠. 그런데 화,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 그러니까 외, 외화 부채 이게 많아요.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판관비에 녹아있는 감가상각비는 빼고 매출 원가에 있는 감가상각비를 보시면 예, 올해 상반기 천칠백육십삼억 원가량으로 작년보다 조금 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약을 한다면 엘지 엔솔 같은 혹은 삼성 에스디아이 혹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에스케이온이죠. 같은 완제품 업체들은 판매량은 물론이고 판매량은 당연한 거고요. P, Q와 P, 예, 그리고 비용까지 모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가가 장기적으로 이익의 함수라고 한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겠지만 당분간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막 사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결국엔 원자재예요. 엘지 엔솔의 비용 구조를 예, 보시면서 원자재비가 구십 퍼센트가량으로 압도적이라고 보셨죠. 그러면 예, 철저히 원자재 가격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중국의 이차전지 업체와 우리나라 이차전지 업체 간의 경쟁을 이야기할 때 뭐 항상 등장하는 게 삼원계 배터리냐, 예, 리튬인산철이냐, 엘에프피냐 항상 따집니다. 우리나라는 삼원계, 중국은 엘에프피에 집중하는 흐름이고, 지금은, 어, 엘에프피에도 어, 개-, 기-, 기술 개발하고 뛰어든다라고 하는데, 현재 기술력만 놓고 본다면 우리나라가 삼원계에 앞서 있고 중국이 엘에프피에 앞서 있죠. 각각의 장단점 그리고 기술력의 차이를 강조하지만, 이렇게 차별화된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원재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원계는 니켈, 코발트, 망간 세 가지 광물 자원을 뜻하죠. 예, 그리고 문제는 니켈에 비해서 코발트 가격이 엄청 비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업체들이 코발트 비중이 적은 이차전지를 개발하는데 더 힘을 기울이고 있죠. 처음에는 엔씨엠이라고 한다면 육이이, 예, 등등이었다가 지금은 뭐 구반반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싼 원재료를 최대한 덜 쓰는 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인데, 중국은 아예 코발트를 뺐어요. 그게 바로 엘에프피입니다. 아예 저렴한 광물로 이차전지를 만들어 보겠다고 하는 것이죠. 예, 전기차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비용을 얼마나 절감할 수 있느냐나, 있느냐가 이건 이게 곧 생존의 열쇠가 된 상황입니다. 아무리 비싸도 이거는 반도체하고는 달라요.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무리 비싸도 엔비디아 보세요. 얼마나 비쌉니까? 그런데 기술력에 따라서 대체제를 허락하지 않는 반도체 시장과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리고 저온에서도 성능이 저하되지 않는다는 삼원계 배터리 최대 강점은 겨울이면 굉장히 추위가 몰아닥치는 우리나라에서는 매우 중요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나라들에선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이거 확실하냐? 지금 그러면, 예, 그렇지 않으면 유럽 시장 같은데 중국산이 왜 침투가 많이 되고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나겠습니까? 엘에프피 배터리가 중국은 물론 유럽 신흥국, 예, 더군다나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이 번졌어요. 예, 그런 이유입니다. 엘에프피가 더 우수해서가 아니에요. 대세여서도 아닙니다. 단지 엘에프피가 더 싸서 그런 겁니다. 테슬라가 유달리 주목받는 것도 그 때문입니다. 테슬라는 앞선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가장 낮은 수준의 생산 원가에 도달했다고 얘기했고 배터리 내재화에 성공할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원가 절감이 가장 최우선시 되는 거예요. 예, 원가 절감에 관해서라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테슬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차전지 투자할 때, 예, 자, 이제 비중을 좀 세게 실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확실하게 원자재, 원자재 가격이 turnaround가 되는 시점입니다. 한번, 예, 이렇게 잠깐 오르는 거 말고요. 잠깐 올랐다가 다시 이제, 어, 잠깐 올랐다가 벽에 막히는, 예, 그런 거 말고요. 예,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올라야 돼요. 진짜로. 자, 여기 이 당시에 니켈, 코발트, 망간, 흑연 이렇게 거의, 예, 이천이십이 년, 예, 어, 사월달, 예, 코발트 이런 것처럼 이, 이때 당시에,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 있죠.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작년에만 상승한 게 아니라니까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부터 꾸준히 우상향한 거예요. 즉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약 삼 년간의 실질적으로 대장주로서 주도주로서 상승을 했던 겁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락했는데 지금 그 영광을 다시 하기 위해서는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야 됩니다. 단순한 논리이죠. 그래서 지금은 철저하게, 예, 철저하게 어떻게 하시라고 했죠? 치고 빠지기, 평단가 낮추기. 안 그러면 최고점, 에코프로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 이상을 회복하려면 삼십만 원이 가야 되거든요. 어, 그 쉽지 않거든요. posco홀딩스 기준으로, 예, 말은 뭐 예를 들면 오십오만 원 금방 간다라고 하는데 지금 가격을 보십시오. 그렇게 쉽게 못 가요. 그러니까 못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일이라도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장기 하락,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장기 하락. 예, 이 이유를 원자재 가격에서 찾을 수가 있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늘 참, 예, 여러 안 좋은, 예, 사건 사고도 많이 있죠. 예, 참 무안부터 사고, 예, 여객기 사고부터 해가지고 아, 너무 많아가지고 속상, 많이 속상하죠. 예. 자, 요런 거, 예, 이천이십사 년에 안 좋았던 거 있으시면 싹, 예, 이제 좀 잊어버리시고, 그리고 무안 여객기 사고 관련해 가지고, 어, 유가족, 예, 분들의 그리고 상가 고인의 명복을 꼭 빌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예, 이 영상 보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 안 좋았던 거는 좀 잊어버리시고 고집을 조금 낮춰보세요. 그리고 도저히 너무 비중이 많다. 그러면 전략 이차전지에 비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나는 이거 원금 회복했을 때까지는 뭐 그냥 무조건 홀딩할 거다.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반등할 때 전략적으로 손절을 해보세요. 일부만이라도요. 그래야지 예수금도 생기고 뭔가, 예, 다른 거에서 활로를 찾을 수가 있죠. 제 이야기는 계속 무엇인가를 이차전지가, 예, 계속 하락한다고 해서 그냥 에라 모르겠다 그냥, 예, 내비두면 어차피 이천이십오 년부터 빅뱅 폭발된다고 했잖아요. 그래, 빅뱅 폭발이 임박했으니까 이천이십사 년에도 많이 등장했던 단어가 빅뱅 폭발. 싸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 싸게 사니까 좋다. 지금 그런 얘기 나오는 거 없잖아요. 그리고 이차전지로, 예, 되게 명성을 얻었거나 혹은, 어, 수익을 많이, 예, 얻었던 그런 곳은, 어, 사이가 틀어졌던가 아니면 방송에 나오지 않던가 아니면 지금은 이차전지를 다루지 않던가 아니면 지금도 다루더라도, 예, 본인의 주장이 내가 언제 그런 소리를 하냐, 했냐는 둥 마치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아, 내가 처음에 얘기한 거는 분명히 예를 들면 에코프로 백만 원에 얘기해놓고 혹은 에코프로를 예를 들면 팔십만 원에 얘기해놓고 거봐라 올라가지 않냐. 그런데 막상 올라가면은 본인이 얘기한 것보다, 예, 저점이라고 최저점이라고 한 것보다도, 예, 도달도 안 했는데 혼자 들뜨고 난리 났다는 거죠. 포스코홀딩스 마찬가지예요. 원래 이천이십오 년은 포스코홀딩스의 해라고 모든 유튜브에서 다 얘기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예, 심지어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 무슨 뭐, 예, 저는 지금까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처음 들어보는 말이었는데요. 어, 처음 들어보는 건데 방송용 편입한다. <laughs> 방송에서 편입한다. 자신 있다. 그 방송에서 편입한다고 했던 종목들이 현재 가격이 다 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것만 떨어진 거 아니다. 다른 것도 구십오 퍼센트가 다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구십오 퍼센트가 다 또 그렇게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팩트는 팩트대로 짚고 가셔야 돼요. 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여러분들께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들, 예, 아침에 유튜브 보시면 예를 들면은 무슨 뭐, 예, 정관, 무슨 홍삼부터 해가지고 흑염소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광고 내고 책 쓰고 솔직히 아, 좋아 보입니까? 그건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예, 현명한 주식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